심동보자유애국TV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별거 없으십니까? 지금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데요. 그 피부로 아마 느끼실 것 같습니다. 어, 주변을 둘러봐도 어, 실업자가 너무 많고, 또 뭐 상가의 공실들도 많고, 임대도 잘 안 되고, 부동산도 경기가 안 좋고, 또 뭐 자영업자들은 뭐 연일 폐업이 속출하고 있고, 어, 대졸자 청년들 시, 저, 취, 취직이 안 돼 가지고 계속 떠돌고 있고. 그런데 정부는 뭐 소득 수도 성장인가요? 뭐 일자리, 어, 뭐, 그, 뭐 창출 뭐 말만 그랬다 했지만은 실은 돈은 뭐 천문학적으로 뭐 칠십조 이상, 이상을 일자리 예산에 퍼붓는데도 불구하고 이 년 동안 일자리, 제대로 된 일자리가 늘어난 게 없답니다. 예. 뭐 단기 알바, 휴지 줍기, 뭐 지하철 몰카 찾기, 뭐 장난감, 어, 뭐 소독하기, 뭐 이런 그게 노, 노인들 단기 알바, 뭐 그다음에 강의실 뭐 전등 끄기, 태양광 패널 닦기 이런 거, 단기 청년 알바, 뭐 이런 거나 정부가 그냥, 어? 세금 막 퍽퍽 퍼주가면서 고용한 거 외에는 제대로 된 일자리가 늘어난 게 없다는 겁니다. 근데 미국이나 일본은요, 지금 사람을 못 구했어요. 다니까 사람을 못 구했어요. 그 오월 이십일 백악관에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한 제가 봤습니다. 그 다음에 웨스트윙 리즈라는 게요. 그 이메일로 저한테 저 오는데 읽어보면은 미국은 지금 뭐 완전 사상 최대 지금 호황을 구가하고 있다는 겁니다. 예. 역사상 실업률도 육 퍼센트인데 역사상 최저랍니다. 최저. 그리고 국민들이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씨비에스에서 했는데요. 국민 십 명 중 일곱 명이 경제 상황을 아주 좋게 평가하고 있다. 근데 팔십오 퍼센트의 미국인이 트럼프의 정책 덕분이라고 평가한다. 그러면 어, 집권 공화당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민주당원과 비당원까지 그렇게 호평을 한다는 겁니다. 근데 일본은 그 취업률이 백 퍼센트란데, 백 퍼센트. 대졸 취업률이 구십칠 점 육 퍼센트랍니다. 근데 우리는 지금 실업자가 백이십사만 명이랍니다. 십구 년 만에 이렇게 실업자가 많은 적이 없답니다. 최고랍니다. 근데 청년 체감 실업률이요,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네 명 중에 한 명은 실업자예요. 청년들. 이것도 사상 최대랍니다. 사상 최대. 그 대한민국은 실업자가 사상 최대로 많고 미국과 일본은 사상 최대로 적다는 겁니다. 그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?
전 정부가 만들었습니까? 아니면 세계 이게 경기가 안 좋아서 이래 된 겁니까? 그 핑계대기 좋아하지 않습니까? 문재인 정부는. 그런데 세계 경기가 안 좋은데 미국과 일본은 왜 그렇게 사상 최고의 호황을 맞고 있고 대한민국은 이렇게 사상 최악의 불황을 겪고 있냐 이게. 정책 잘못입니다. 정책 잘못. 정책을 자만에 빠져가지고 뭐 소득 수도 성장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리고 뭐 최저임금제라든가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라든지 뭐 그다음에 비정규직 정규직화라 한다는 거, 뭐 그다음에 탈원전 뭐 등등 이 하는 경제정책마다 전부 악수를 뚝 겁니다. 근데 이 고통은 고스란히 국민들이 지금 지고 있는 거죠. 그를 눈 가리고 아웅하기 위해서 어? 세금을 걷어서 펑펑펑펑 그냥 단기 알바 이 자리에 그냥 쏟아 가지고 지금 가리고 있는 거죠. 눈을 가리고 있는 거죠. 근데 해외 대다수 지표도, 경제지표도 올해 내로 한국 경제가 침몰한다고 그럽니다. 달러와 금, 은 매입이 급증하고 있고요. 한국 국적을 포기가 현상이 급증하고 있고, 일본 사채업체 뭐 샤오문이라고 있는 모양인데 한국 대출을 전면 중지했다고 그러고요. 선진국 보유 한국 채권을 전부 다 매도하고 있다. 뭐 가계부채 이천이백조 원을 돌파했다. 미국의 secondary 보이콧이 임박했다. 뭐 이런 예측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정부가 석탄 밀수한 거 이게 거의 공범처럼 지금 거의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그 해외 지표뿐만 아니라 올해 내로 어, 한국 경제가 침몰한답니다. 일 분기 성장률 쇼크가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. 경제 하방 리스크가 확대돼 가지고 광공업 생산, 설비 투자 마이너스 십 점 팔 퍼센트. 외환위기 이후 최, 최악이다. 소비, 수출 다 오 개월 연속 감소하고 있다. 주요 실물지표 흐름이 부진하다. 그런데도 오월 십사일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중소기업인 대해서 총체적으로 본다면 우리 경제는 성공으로 나아가고 있다. <laughs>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
좀 심한 말씀 드리면 헛소리한 것입니다. 헛소리. 대통령이 이렇게 엉뚱한 소리를 하시면 안 되죠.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그 매번 국민들, 국민을 위한다면서 오월 십구일 날 OECD가 발표하기를요, 삼십육 개국 회원국 중에 일 분기 성장률이 집계된 이십이 개국 중에 한국이 전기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로 성장률 꼴찌, 꼴찌. OECD 꼴찌입니다. 한국. <laughs> 그런데 꼴찌 성장률을 기록한 대통령이 총체적으로 본다면 우리 경제는 성공으로 나오고, 뭐가 성공이라는 거죠? 오월 십구일 날 청와대 일자리 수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. 이 작자는 완전히 정신이 더 나갔습니다. 고용 상황이 작년보다 개선되고 있어 희망적이다. 정책의 성과가 병행이 되고 있다. 이따위 소리 했습니다. 일자리 수석이라는 작자가 이 인간 정신 박힌 놈입니까? 뭐 이런 놈이 청와대 일자리 수석을 하면서 그런 오도를 하고 있습니까? 이 옆에서 대통령 계속 속일 거 아니야, 이런 놈들이. 예? 아주 나쁜 놈이죠. 예. 정말 제가 제 면전에 있으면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 당신은 어떻게 해서 일자리 수석까지 갔느냐고. 그 거짓말해서 그 수석 간 거냐. 내가 물어보고 싶어요. 이 사람이 한 얘기의 그 취업자 증거, 증가의 근거가요, 삼십 내지 사, 어, 사십만 개가 증가를 했는데 그 내용이 보니까 전부 휴지 줍기, 지하철 아까 말씀드렸죠, 몰카 찾기, 장난감 소독하기, 노인 이런 등의 노인 단기 알바라는 거예요. 거기다가 뭐 강의실 뭐 전등 끄기, 태양광 패널 닦기 등 단기간 단기 그 청년 알바, 이게 삼십삼, 사십, 그렇게 정부 예산 퍼줘가지고 억지로 그냥 일자리, 예, 그걸 증가 그 실적으로 올리기 위해서 한 거죠. 완전 사기꾼이지, 사기꾼. 뭐 이 사기꾼 같은 놈이 청와대 일자리 수석을 하고 앉아 있어요, 진짜 솔직히. 예? OECD, 무디스, 한국은행, 그 다음에 KDI까지, 우리 국내, 국내 KDI 있지 않습니까? 까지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죠.
수출도 마이너스 십 점 육 퍼센트, 설비 투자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, 뭐 건설 투자 전부 다 마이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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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간 설비, 소비자 물가, 뭐 건설 투자. 한마디로 대한민국 경제가 망조가 들었습니다. 예. 문재인 정부의 포퓰리즘, 아마추어 경제정책으로 인해서 나중에 이 뒷감당을 어떻게 할지 지켜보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. 경제 문제는 이렇고 안보 문제는 더 심각합니다. 예. 안보 문제는 별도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